네, 엔알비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엔알비 주가의 맥을 짚어드리는 박진맥입니다. 자, 여러분, 엔알비 이 돌파된 흐름 뒤에 계속 상승을 가져오고 있죠. 우상향 형태로 저점을 다지면서 상승을 주고 있습니다. 역시나 오늘도 이런 앞전에 음봉 매물대를 흡수를 하면서 깨고 올라왔어요. 자, 우리 엔알비 당장 내일부터 좋을 것 같은데 우리 이거 내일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급등 한번 노릴 수 있겠죠? 자, 그 이유가 무엇인지 제가 정확하게 맥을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우리 주주분들, 뭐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이 돌파되는 자리를 왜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잠깐 예시 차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자, 포메탈이라는 종목인데요, 여러분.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 엔알비랑 비슷하게 육십 선 돌파하면서 음봉으로 눌러주지만 음봉을 깨면서 올라가고 있죠. 자, 깨면서 올라가다가 어떻게 돼요? 제가 그 앞을 보여드릴게요. 자, 어때요, 여러분? 깨고 올라가다가 이 박스권을 한 번씩 돌파를 하죠. 그러면서 눌림목을 형성하고 급등을 때려버리죠. 자, 우리 사실 이 날아가는 형태의 어떤 순간을 포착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지만 돌파되는, 돌파되는 순간은 캐치를 할 수가 있죠, 우리가. 자, 제가 이런 구간들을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눌림목이 오거나 매수, 추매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을 알려드리면 그때 저와 같이 가져가시면서 이런 큰 수익 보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엔알비로 돌아가 볼게요. 자, 이제 우리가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지 아시겠죠? 내일 흐름도 엔알비 좋을 것 같지만 뭐 내일 약간의 조정이 오더라도 그 이후에도 계속 좋겠죠. 왜냐? 아니, 눌러주는데 그거를 그냥 무시하고 올려버리잖아요. 응? 이 상승 이렇게 쉽게 안 나와요, 여러분. 특히나 요새 지금 환율 때문에 난리죠? 이런 시장에서는 더더욱이나 안 나와요. 그러니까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엔알비 과연 어, modular 시장을 힘내거나 추진력을 얻고 날아갈 수 있을지 한번 우리 또 어, 같이 매도 타점도 잡아보고 어, 추매할 자리가 있는지 한번 확인도 해볼게요.
자, 주봉인데요. 아, 확실히 이제 시작했죠. 음, 이 부분부터 계속 꾸준하게 상승 중이고 있어요. 상장 이후에 한번 좀 급락을 했었는데 지금 그쪽에 물리셨던 주주분들이야 뭐 이제 걱정 없이 가져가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주봉으로 봤을 때 예측을 하나 해볼 수 있는 거는 굉장히 좀 무겁게 움직이는 종목이긴 해요. 그렇지만 무겁다고 무시는 할 수 없죠. 이런 종목 무겁게 올라가다가 한번 완전 무겁게 상승할 수도 있어요. 우리 이렇게 추운 날 따뜻한 양봉 같은 핫팩 한번 맞이해야죠. 가슴만은 따뜻해야 되잖아요. 우리 몸은 추워도. 그 상승 같이 한번 기대해보자고요. 자, 그럼 고점은 어디냐? 이 앞전에 상장을 하고 떨어졌던 가장 고점이 우리가 있는데요. 이만 천팔백오십 원. 이거 그냥 뚫겠죠. 저는 이거 뚫고 날아가려고, 날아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마음 푹 놓으셔도 되고, 자, 그럼 우리가 어차피 상승을 가져갈 걸 알면 어, 춤의 타점도 우리가 좀 알아봐야 되겠죠. 춤의 타점은 오 분봉을 통해 가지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분봉을 통해서도 봐도 결국에는 완전한 상승 추세로 돌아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결국에는 하락세를 가져가다가도 돌파 나오고 이 저점 안 끼면서 다시 돌파 나오고 하고 있죠. 자, 그럼 앞으로의 흐름은 결국엔 그렇죠. 여기 밑으로 살짝 빠졌다가 다시 돌파되는 흐름으로 가져가든지, 현재도 돌파되는 그림이 있으니까 여기에서 상승으로 가져가든지, 이미 추세는 살아있기 때문에 우리 너무 걱정할 거 없죠. 자, 그런데 다만 우리가 이 눌림목을 가져갈 때마다 담아가야 큰 수익으로 가져간다. 그렇죠, 여러분? 근데 대부분의 분들이 이렇게 하락했을 때 무서워서 잘 못 들어가세요. 그러니까 타점 자체를 정확하게 잡지 못하세요. 자, 우리 춤의 타점은 이럴 때 잡는 게 아니에요. 상승을 가져갈 것 같을 때 잡는 게 아니라 하락했을 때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야 이게 어떤 주식의 개념인데 싸게 사고 비싸게 팔아야 되는 거잖아요. 기존에 가지고 계신 주주분들이나 이제 뭐 좀 고점에 물리신 주주분들이야 여기에서 상승을 가져도 굉장히 기분 좋다. 그쵸? 그렇지만 굳이 이렇게 상승을 했을 때 리스크를 가져가면서 가져갈 필요는 없다 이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오 분봉을 통해서 보기 때문에 계속 에이치티에스를 들여다봐도 사실 모르는 건데 그거 안 보신다. 그죠? 에이치티에스를 안 보세요. 그냥 기다리고만 계시지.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상단에 제 번호를 띄워놓은 거예요. 이쪽으로 구독, 문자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정확히 말씀드려요. 그리고 한 가지 지금 고민한 게 있는데, 이렇게 우리 좋은 종목 알기 전에 제가 이 좋은 종목의 정보를 미리 전달 드려요. 그래야 우리 더 큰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잖아요. 자, 여러분, 왜 이렇게 잘 챙겨주냐 이렇게 의문이 들 수도 있어요. 제가 사실 뭐 기존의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목표가 있어요. 목표. 저는 지금 제 유튜브 채널 좀 키우고, 이게 키우다 보면 이제 저도 잘 되겠죠. 저도 잘 돼서 좀 어디 가서도 영향력이 좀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근데 이게 비단 저만 잘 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가져가셔야 이게 유튜브로 고객들 유입이 많이 된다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구독자분들 유입이 많이 된다고요. 구독자분들이 많아져야 이 유튜브가 커지겠죠. 사실 그 목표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서 계속 제 영상 찾아보세요. 여러분들이 꼭 제 영상을 통해서 큰 수익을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엔알비 현재 흐름 굉장히 좋게 유지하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어쨌든 상승 추세를 탄 건 확실하니까 앞으로 modular 시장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 이 엔알비 종목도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 저도 그렇기 때문에 매수 타점 올 때마다 조금씩 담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와 함께 이렇게 좀 분석하시면서 같이 좀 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그럼 엔알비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고, 앞으로도 제 채널, 어, 제 영상들 좀 많이 관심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